평소 인스턴트와 탄수화물 음식을 많이 섭취해서 자꾸 몸이 붓고 배가 나오고 몸에 독소가 쌓이는 것 같다고요? 나쁜 식습관으로 인해 몸이 산성화되어 면역력도 떨어지고 만성피로로 기운이 없으시다고요? 레몬은 pH 2에서 3 정도의 산성식품이지만 우리 몸에 들어오면 알칼리로 변해서 산성화된 몸을 중화시켜 강력한 해독작용을 합니다. 또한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암을 예방하며 신장결석이 생기는 것을 방지합니다. 통풍예방, 다이어트와 피부 미용에도 효과가 좋은데 이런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레몬을 껍질째 섭취해야 합니다. 간편하면서도 껍질에 좋은 성분까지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부작용 없이 레몬을 섭취하는 중요한 팁이 있으니 영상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매일건강입니다. 레몬을 껍질째 섭취해야 하니 통째로 갈아서 먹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하면 쓴맛이 강해서 매일 먹기가 힘들어집니다. 쓴맛 없이 레몬 껍질의 유효 성분까지 추출하기 위해서는 껍질째 착즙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우선 껍질을 깨끗이 세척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껍질 표면의 농약 성분을 물에 용출시키기 위해 5분 정도 물에 담가 놓습니다. 불순물들이 떨어져 나온 것이 보입니다. 물에 한번 헹궈주시고 베이킹소다를 뿌려 꼼꼼히 문질러 닦습니다. 충분히 헹궈낸 후에 뜨거운 물에 15초 정도 담가 표면의 왁스를 모두 녹여낸 후 잘 씻어줍니다. 더 이상 물에 뜨는 것이 없고 깨끗하다면 레몬 세척이 끝났습니다. 레몬의 양끝은 잘라내고 적당히 자른 후 쓴맛이 나는 씨는 발라내줍니다. 손질된 레몬을 착즙기에 넣어 착즙한 후 얼음틀에 얼리면 되는데요. 저는 얼음틀 한 판에 레몬 8개 분량이 들어가네요. 분량을 잘 보시고 하루 레몬 반 개에서 1개 정도 양의 레몬 얼음을 물 한 컵에 넣어서 잘 저어 마십니다. 이렇게 만든 레몬물을 아침에 한 잔 마시면 입안도 상쾌하고 바로 활력이 생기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주일 정도 먹어보고 속쓰림이 없다면 2주, 3주 몸 상태에 따라 늘리면서 한 달 정도까지 섭취 후에는 쉬었다가 다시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몬의 디톡스 효과가 강하기 때문에 장기간 섭취하는 것은 몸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레몬의 성분과 어떤 효능을 주는지 알아볼게요. 무작정 좋다고 먹는 것보다 알고 먹으면 더 잘 챙겨 먹게 되고 음식에 감사한 마음도 듭니다. 레몬은 산성화된 몸을 알칼리화하여 여러가지 몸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몬에 들어있는 비타민C와 플라보노이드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간에 쌓인 독소와 활성산소 제거에 도움을 주며 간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능이 있어 지방간에 걸릴 위험을 감소시키고 이노작용으로 체내 독소를 몸 밖으로 배출해주기 때문에 간 독소를 해독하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또 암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우리 몸의 세포는 매일 손상되고 재생되기를 반복하는데 레몬 껍질의 리미노이드라는 성분이 손상된 세포가 암세포로 변하지 않도록 보호해주고 강력한 항산화 기능으로 발암물질이 생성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고기를 구울 때 발생하는 발암물질인 니트로사민의 생성을 50%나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으며 암의 전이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레몬 한 개에는 80mg의 칼륨이 들어있는데 칼륨은 나트륨과 노폐물 배출을 도와 혈압을 안정시키고 구연산은 딱딱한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혈관을 청소하여 염증을 없애 고혈압이나 동맥경화에 걸릴 위험도 낮춰줍니다. 또한 신장결석이나 요로결석이 생기는 것도 막아주고 요산을 배출해주어 통풍 예방 효과도 있으며 신진대사를 촉진해 피로회복은 물론 항체 형성을 돕고 바이러스나 세균으로부터 보호해주는 효과로 면역력 증강에도 도움을 준다니 놀라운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레몬은 다이어트 식품으로 체내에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막아주고 레몬의 신맛과 풍부한 식이섬유로 인해서 식욕을 억제하고 과식을 막아줍니다. 레몬은 피부에도 좋습니다. 특히 디톡스 작용으로 여드름이 잘 나는 사람들에게 효과가 좋은데요. 비타민C는 피부의 콜라겐 활성을 촉진해서 피부 노화를 막아주고 피부를 어둡게 만드는 멜라닌이 피부에 쌓이는 것을 방지해 깨끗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풍부한 구연산이 위산의 균형을 맞추어 소화 기능에도 도움이 되며 박테리아와 세균을 살균하는 효과로 입냄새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알고 나니 레몬 껍질의 향이 더 향긋하고 레몬즙의 신맛은 더 상큼하게 느껴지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것도 너무 많이 먹으면 해가 됩니다. 특히 위염이나 위궤양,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치료 후에 드시는 것이 좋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레몬의 디톡스 작용이 강하기 때문에 한 달 이상 장기적으로 섭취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쉬었다가 몸 상태에 따라 다시 같은 방법으로 드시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레몬 얼음 만드는 법과 레몬물 섭취 방법을 꼭 실천해 보세요. 저도 가족들과 먹고 있는데 다음에 후기도 올려보겠습니다. 그럼 매일매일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건강 소식을 빠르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